다시 평지에 이르러. 박산. 다시 평지에 이르러, 다시 평지에 이르러 다 잊어버렸습니다. 기억나는 건 붉은색 망토 입고 하늘을 날던 기쁨과 그 기쁨 배가하려 청록 계곡 어딘가에 머물며 가쁜 숨 몰아쉬었던 어설픈 욕망의 시련뿐. 이제까지 온 감사함에 대한 예의도 날 수 있었던 건강함도 저만치 보이는 조금만 더의 과욕만을 따랐을 뿐. 계곡 맑은 물속 양손 집어넣고 느낀 청량함은 그때뿐이고 구름 속 날개 부딪히는 신선함을 그저 당연시한 나는 밟고 먹을 줄만 아는 에고이스트. 그 한계는 그때뿐이어야지요. 산맥이 기지개를 켜고 그를 재운 산하는 아직 여전한데 나는 내려앉아 숨을 고르고 자아는 춤을 추며 또다시 날아오를 생각에 상념의 평화를 채우고 있습니다. 가보지 못한 강줄기를 따라 하늘로 오를까, 디뎌보지 못한 대지의 흙 한 움큼 집어 하늘로 뿌려볼까. 이름 모를 풀 한 포기 근처 말도 안 붙여주어 서럽고 발길로 채어 항시 아픈 돌멩이 하나 집어들어 이만치 여기는 내 거다 그만 줄 그어놓고 혼자 친하자 해버리고 돌멩이와 풀 그리고 내가 버리는 사랑놀이나 만들어볼까. 겨울 동백꽃 숲속 밑동 잔설 바다가 모카향 그윽한 커피에 용해시켜 동백 그 붉은색 도도함에 겪은 서름 잊게 할까. 여름 폭우 속 힘없는 잎사귀만 무성한 노송 구멍 훤히 뚫린 아랫도리에 움츠려 앉아 비맞은 차가운 살갗 어루만져 그의 허전함에 벗하여 줄까. 날개는 비명 속에 천사가 가지고 올 것이고 나는 단지 좋아하는 날개의 색깔만 구상할 뿐. 동녘의 햇살이 기우뚱거리고 나타난 이즈음 심장은 빛의 포만감에 감사하고 만가지 꿈은 만개의 긍정란에 영글었다.
하나둘 그걸 깨고 나와 내게 다가올 움직이는 사고의 미생물들과 알알이 하나하나 사연 듣고 보고 더듬어 앞서가든 뒤로 가든 나는 강이, 강을 끼고 산이 있는 그 대지를 지나고 오를 뿐. 운명이 그 맥을 짚어 나를 요동치게 하더라도 만개의 나의 난들과 함께 푸른 천사의 날개를 달고 호이 호이 날아야지. 비록 지금 다시 평지에 서 있지만.